안녕하세요. 천 명 이상 원금 회복시킨 씨에프오 김이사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돈을 벌려고 주식을 시작하셨지만 손실만 나서 많이 힘드시죠? 수익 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주식 시작했을 때 계좌가 반토막이 나면서 접을까도 고민했었는데 결국 내가 잃었으니까 누군가는 수익을 봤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깨달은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뉴스가 돈입니다. 자, 식량 공급망 위기에 애그플레이션 현실화라는 이야기입니다. 계란이 신호탄, 먹거리 가격이 다 오른다. 우크라이나 사태를 통해서 국제 곡물 가격이 급등했었고 이에 인도네시아에서 팜유 수출 중단까지 이야기하며 밥상 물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런 애그플레이션 효과가 현실화되고 있다는 이야기 들려오고 있는데 계란 한 판이 칠천 원을 넘어서고 팔천 원 이상까지 올라갔다는 이야기까지 들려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이유가 뭐냐? 바로 사료비 부담건이다. 그래서 사료 섹터 내에서도 고려산업을 추천했습니다. 고려산업의 시초가 팔천삼백 원 기억하십시오. 수익 계좌 보시면 팔천삼백 원 동일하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천 명 넘게 원금 회복시켜드린 방법이 바로 시초가 매매입니다. 이렇게 아홉 시 전에 문자 보내드리면 시장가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예약만 하시면 됩니다. 수급이 강한 종목들은 장 시작 이후에 십 분이면 수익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직장을 다닌다거나 손이 느리다거나 단타 힘들다라고 하셨던 분들 누구나 수익이 가능합니다. 나도 이렇게 수익 갖고 싶다라고 하시면 영상 하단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이오사 팔팔공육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매일 수익 나는 무료 단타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신 분들은 백만 원 이상의 수익 꾸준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화요일 고려산업이 삼백육십팔만 원가량의 수익을 발생시켰고 전일은 샘표로 삼백오십만 원, 고려산업 이백삼십만 원, 한신기계 삼백이십만 원, 대주산업 삼백십사만 원 이렇게 매일 꾸준하게 수익 나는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여러분은 저희가 유튜버로 성장하는 걸 도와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아시죠? 자, 이 영상을 오늘 보지 않고 뭐 일주일 뒤라거나 뭐 한 달 뒤에 언제 보든 상관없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 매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삼월에 문자 보냈었는데 사월달 다시 보내주시면 이렇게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페이퍼코리아와 무림페이퍼 살펴보겠습니다. 자, 두 종목 모두 제지업종 섹터에 들어가 있는 종목이며 무림페이퍼가 금일 가장 많은 거래량, 페이퍼코리아가 두 번째 많은 거래량의 상한가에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상장량 백이십만 주 이상 남아있는 상황이고 시가 이후에 아래꼴 달리면서 여기 이천칠백 원대 영역에서 매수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상 강하게 수익을 가져가고 있을 겁니다. 상한가 풀리지 않는다라면 그 이후에 추가 상승에 대해서도 대비가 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들이 왜 올랐을까? 왜 거래가 실렸을까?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단독 기사를 통해서 포장용지 일 위 업체인 페이퍼코리아가 매물로 나왔다라는 이야기 들려옵니다. 자, 회사가 팔린다라는 이야기인데 팔십 년 전통의 제지회사 페이퍼코리아가 경영권 매각을 추진합니다. 사모펀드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좀 특징적으로 볼만한 내용이 있어요. 뭐냐? 페이퍼코리아가 유가증권 상장사로 포장용지 부문 일 위 사업자입니다. 그래서 이 페이퍼코리아를 인수하게 되면 제지업계에서 일 위로 바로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리고 페이퍼코리아 최대 주주 연합자산관리 유암코입니다. 유암코가 매각 주관사를 어디로 정했느냐? 바로 이와이 한영. 어, 익숙하죠? 뭐 쌍용차의 매각 주관사와 동일합니다. 최근에 이와이 한영을 통해서 매각 주관사를 선정한 곳들이 꽤 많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주식과 채권을 통틀어서 삼천억 원대 중반 정도로 팔리기를 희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각가액 삼천억 중반 정도 예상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예비입찰은 언제냐? 빠르면 다음 달 말. 자, 여기서 우리가 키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게 뭐냐? 뭐죠? 디데이입니다. 디데이. 오월 말이 빠른 시기다. 그러니까 오월에서 유월 정도로 예상된다. 그러면 우리가 살펴보는 이 페이퍼코리아가 디데이가 오월 말 유월 정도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재료가 살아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이 페이퍼코리아에 대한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되는데, 어 그러면 이거 단독 기사로 페이퍼코리아 매물 나온 거니까 얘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왜 무림페이퍼가 급등했을까? 거래 실렸을까? 자, 이것도 보겠습니다. 한솔제지, 무림페이퍼 종이 가격이 십오 퍼센트 인상, 이거예요. 이 건 때문입니다. 자, 최근 나온 기사인데 한솔제지가 오월 일일부터 출고되는 인쇄 용지 가격을 십오 퍼센트 인상한다고 합니다. 자, 그 이유가 뭘까? 바로 이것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이에요. 종이 생산 원가의 절반을 차지하는 펄프 가격이 급등합니다. 제지업계 추가적인 부담도 있고 국제해상 운임과 원자재 가격 급등 속도가 너무 빠르다, 경영 안 된다 라고 하면서 가격 인상을 단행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미 들여왔던 물량에 대해서는 좀 더 비싸게 팔 수 있을 것이고 판매가가 올라가니까 마진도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 때문에 단기적으로 수혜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상한가 올라가 있는 페이퍼코리아 단기에 끝날 수 있을까요? 혹은 앞으로 더 갈까요? 라고 했을 때 지데이가, 재료가 오월, 빠르면 오월이에요. 늦어지면 유월 이상 갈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사월이니까, 사월 말이니까 한 달에서 두 달 남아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 조금 더, 조금 더 올라와서 이전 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품고 있다. 거기에 제지 가격을 올린다고 했죠. 수혜 기대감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천 원 부근 영역이 맥점인데 이 맥점을 돌파해 주고 나면 그 뒤에 이렇게 남아있는 그 다음 단계 삼천 원 중반, 사천 원 중반, 오천 원 중반까지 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상승 구간까지 기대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N자형 파동을 그리고 올라갈 수도 있을 것이고 혹은 삼천 원 중반에 밀리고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거나 혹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구간 구간마다 대응만 잘하면 수익은 그냥 가져갈 수밖에 없다. 또한 무림페이퍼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대량 거래량과 함께 급등이 나타났는데 오늘 이렇게 대량 거래량 터뜨리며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그 이전의 모습을 놓고 보게 되면 한 번에 죽지 않습니다. 최소 한 번에서 두 번 정도의 수익 기회를 더 주게 될 것이고, 그리고 제지업계에 대한 이슈가 또 있어요. 오월달 재료들이 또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재료들을 놓고 본다면 이번의 상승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 오월과 유월까지 이어지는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 중요한 맥점을 돌파하느냐 혹은 조정을 받고 지지란을 다시금 만나주느냐에 따라서 수익 극대화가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주식이란 뭐다? 딱 두 가지만 하면 되는 거다. 첫 번째, 정보이죠. 두 번째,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이 두 개면 수익입니다. 정보의 경우는 지금처럼 영상 전달이 되죠. 하지만 타이밍은 실시간으로 잡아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주가가 이렇게 상승한다고 다 수익 보나요? 아니죠. 손해보는 분들 나옵니다. 주가가 이렇게 하락한다고 다 손해보나요? 아니요. 수익 보는 사람도 나옵니다. 결국은 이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만큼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친목방이 있습니다. 친목방에서는 첫째로 장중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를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는 스윙처럼 아침에 시초가 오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 이상까지 수익 잡아드립니다. 둘째로 보유하신 종목에 대한 중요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들어오셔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과 정확한 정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친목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이오사 팔팔공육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친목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링크 받으시고 친목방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친목방에서 모두 원금 회복하시고 매일 수익 나는 그날까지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